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하시며 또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일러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칠박 팔일 여러분 덕분에 잘 피정 잘하고 왔습니다. 이게 이제 그 연피정을 갈 때 주의를 끼고 가면 분당 신부님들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면 강론을 안 할 테니까. 그리고 피정 가면 대개는 어, 미사 그냥 공동 집전하고 그냥 강론을 들으면 되는데, 다른 신부님들 강론을 들으면 되는데, 그래서 아싸 하고 가요. 그런데 이제 순번이 <laughs> 어, 그 선배 서열대로 서열대로 순번이 되면 <laughs> 무조건 해야 합니다. 예, 이제 피정 가서 주례도 안 하고 미사도 안, 저 강론도 안 해도 되겠지? 그랬는데 아닙니다. 어, 그래서 미사 때 미사를, 미사를 주례하고 이제 강론을 하는데, 사실 신부님들 앞에서 강론하는 게 껄끄러워요, 좀. 예?
예, 그런데 예, 그날 이제 무슨 말씀을 신부님들께 할까 하다가 <clears throat> 때마침 어, 가서 이제 읽은 책의 제목이 Gaudete Exsultate. Exsultate라는 말, Gaudete, Gaudete라는 말도 이제 기뻐하라라는 그런 뜻이 있고, Exsultate도 이 Exsultate, 우리가 부활절 밤에 촛불을 켜놓고 Exsultate 노래를 부르죠. 용약하라. 예. 용약하라는 뜻이에요. Exsultate. 용약하라는 말도 크게, 그러니까 환호하라는 거죠. 환호. 이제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책을 읽고, 아, 이 이야기를 하면 되겠다. 우리 본당은 그래도 미사 때 큰 소리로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자랑을 좀 했죠. <laughs> 우리 성당 교우들은 큰 소리로 한다. 근데 내가 찾아보니까 미사, 로마 전례, 미사 전례 안에 환호하라고 어, 아예 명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아홉, 최소한 아홉 군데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미사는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아멘, 아침 기도의 그 아멘 하는 그 기도의 끝까지 환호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용약하라는 거예요. 용약하라. 제가 이제 신부님들께 환호 어떻게 하죠? 그랬더니 신부님들 와 이러더라고요. 똑같아. 신부님들도 환호 머리로는 아는데 몸으로는 그 실행이 안 된다. 이게. 환호해야 돼. 아, 미사는 환호로 시작해서 환호로 끝나는 거다. 그런 걸 알고 있는데도 환호가 안 되더라 이게. 우리 본당 교우들은 하고 있죠?
네.
이거 가지고는 안 되는데. <laughs> 네, 어쨌든 이제 이 얘기를 이렇게 쭉 했어요. 정말 기뻐하라. 그리고 정말 용약하라. 이, 이 삶에서 우리가 적어도 우리 신앙의 가장 기본이고 또 근간이 되는 이 미사에 그것을 실천하는 것. 그래야 내 삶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부활 시기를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만, 이 부활을 드러내는 것은 가장 기뻐하는 것이죠. 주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살게 되었다는 것을 정말 드러내야 되는데, 부활 시기가 좀 찌익하니까 이제 그것도 좀 아, 긴가민가 그러고, 그러게 좀 감이 떨어지는 이런 이제 상태. 아니다. 매 미사 때마다 환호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환호 그러면 우리들에게 이제 그 그냥 와 이 정도인데, 사실 용약하라고 하면은 이건 기뻐서 막 펄쩍펄쩍 뛰는 것을 의미해요.
이 부활의 기쁨이 우리들에게 그렇게 용약하는, 이제 이 기쁨으로 다가와야 되는데 그 기쁨을 실천하는 것, 이게 몸으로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용약하라 어떻게 한다고요? 에, 이 우리가 이번 주간 내내 이제 승천 대축일을 그리고 또 이제 성령 강림 대축일을 이제 앞두고 성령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듣고 있죠. 예?
네.
<laughs> 음, 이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이 약속은 사실은 예수님이 이 배반당하고 십자가의 고통을 받고 죽임을 당하기 직전에 하시는 거예요. 직전에. 계속해서 당신이 죽을 걸 알고 또 수난받을 걸 알면서도 제자들에게 남김없이 사랑을 실천하시고 그 사랑의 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또 이 이제 떠나면 당신이 떠나는 게 우리들에겐 유익할 것이라고, 기쁜 것이라고. 제가 피정 가는 날도 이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떠나는 게 여러분의 기쁨이 될 거라. 네, 어쨌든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한, 그리고 또 이 성령을 약속하시면서 이, 이것은 마치 유언처럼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유언처럼 하시면서도 기쁨을, 기쁨을 우리들에게 주기, 우리, 우리들에게, 그러니까 우리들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실천하는 것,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필요해요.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은 좀 기도 열심히 하고, 뭐 이제, 어, 신앙생활 오래 했고 좀 거룩하다고 이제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비춰지는 사람들일수록 굉장히 음, 이, 뭐 이게 가벼운 거하고는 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기쁨을 드러내는 것을 잘 안 합니다. 굉장히 진지, 진지한 모드로 딱 점잖죠. 예. 천주교 신자들은 특히 더 점잖은 걸 이렇게 그런데 용약하라. 이제 이 기쁨을 드러내는 것. 예. 그냥 환호 정도보다도 환호를 와 하고 이렇게 이제 소리를 지르는 것이라고 한다면 용약하는 건 그, 그것을 뛰어넘어서 이렇게 춤추는 거예요. 예.
기뻐서 춤추는 것. 이, 이러한 부분들을 살아가는 것. 우리가 전례 때, 미사 때마다 그것을 기억하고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게 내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 춤추는, 덩실덩실 춤추는 어떤 그런 이제 기쁨을 내 안에 충만하게 하는 것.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들을 대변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또 우리들에게 그 모든 신비들을 알려주실 것이라고, 그러면서 계속 그 성령의 약속을 하시면서 그래서 우리의 기쁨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미사 봉헌하고 미사 때에 성체를 직접 영하면서도 그 기쁨을 채워넣지 않고 간다면 미사를 허투루 하는 거예요. 기쁨을 충만하게. 그래서 정말 용약하라, 용약하라. 이 미사에 올 때마다 제가 사순특강 때 이 미사에 오는 것에서부터 치유가 시작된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예, 미사에 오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시작된다. 이제 설레임으로 오는 것, 그죠? 이제 그 기대치를 가지고 이제 미사에 왔으면 그 온 거기에 용약함, 이제 환호, 이러한 부분들을 담고 또 이제 미사 이제 가야 돼요. 이게 우리들의 미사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생생하게 하려면 내가 먼저 소리를 내야 돼요. 내가 먼저 그걸 표현해야 돼요. 남이 하는 걸 그냥 듣고 보고, 그래서 미사 보고, 예, 미사 보고 가면 안 된다고. 그죠? 그죠? 예, 되게 <clears throat> 신부님들이 강론을 조곤조곤, 예, 합니다. 그래서 예, 강론 시간이 길어지면 아주 자연스럽게 자장가처럼, 예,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는데, 그런데 예, 이 강론 때 제가 이제 이 레마 이 말씀도 드린 적이 있는데, 어느 날 성령께서 그러니까 툭 하고 던지는 내 마음을 흔들어 놓고 그게 탁 꽂히는, 그래서 그 말씀에 사로잡히는 이런 상황들이 내가 기대치 없이 오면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표현하면서 받아들이라. 성령을 청하면서도 성령에 대한 기대치가 없다면 성령이 와도 몰라요. 그러니까 미사에 와서 그 기대치를 가지고 환호하고 영약하고 이런 표현들을 하라.
어, 정말 피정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시간 갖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이러한 부분들이 더 그 기쁨이 충만해지기를 기원합니다. 아멘.